하나님 아버지, 인자한 눈길로 저희 자녀를 바라보시니 감사합니다. 풍성한 수확을 맞이하는 기쁨보다 더 깊은 기쁨으로 저희 자녀의 마음을 채워주소서. 아버지, 자녀를 안전하게 지키시고 평안히 눕고 잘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. 아버지, 저희 자녀의 말에 귀 기울이시고 그 탄식을 기억하소서. 주의 날개 아래 자녀를 품어주시고 쇠약할 때 불쌍히 여기시고 병들었을 때 고쳐주소서. 자녀가 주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믿음으로 담대히 살아가게 하소서. 악한 자 앞에서도 주님을 선포하게 하시고 모든 원수들이 수치를 당하고 물러가게 하소서. 자녀가 하나님의 의로우심에 감사하며 지극히 높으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